마녀 위니의 겨울. 코키폴 그림, 밸러리 토머스 글, 김중철 옮김. 출판사는 비룡소. 마녀 위니가 창밖을 내다보고는 몸을 으스스 떨었어요. 마당은 눈으로 덮여 있었고 연못은 얼음으로 덮여 있었고 지붕마다 고드름이 매달려 있었어요. 난 겨울이 싫어. 위니가 말했어요. 고양이 윌버가 고양이 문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윌버는 발이 젖어 있었고 수염은 얼어버렸어요. 윌버도 겨울이 싫었어요. 갑자기 마녀 위니는 좋은 생각이 났어요. 위니는 하던 일을 그만두고 커다란 요술책을 펼쳐놓고는 꼼꼼히 읽었어요. 그러고 나서 위니는 털옷을 입고 푹신푹신한 모자를 쓰고 겨울 장화를 신고 장갑을 끼고 목도리를 둘렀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세워들고 밖으로 나갔어요. 고양이 윌버는 몸에 털이 있으니까 그냥 밖으로 나갔어요. 윌버는 재미있는 일이 벌어지리라 생각해서 따라가 보고 싶었던 거예요. 마녀 위니가 눈을 감았어요. 그러고는 발끝을 세우고 열까지 세고 요술 지팡이를 다섯 번 휘두르면서 외쳤어요. 그랬더니 요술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마녀 위니의 집 위로, 집 위로 해가 밝게 빛나고 하늘은 새파랗고 눈은 모두 사라졌어요. 위니의 집은 이제 겨울이 아니었어요. 해가 내리쬐는 여름이었어요. 위니는 털옷이랑 푹신푹신한 모자랑 겨울 장화랑 장갑을 벗고 목도리를 풀었어요. 위니는 의자를 가져와 마당에 두고 햇볕을 쬐었어요. 아, 멋져. 위니가 말했어요. 여름이 훨씬 좋아. 고양이 윌버는 햇빛이 드는 곳에 드러누워 좋아서 가리랑거렸어요. 멋져. 윌버는 생각했지요. 겨, 여름이 겨울보다 훨씬 좋아.
마당 여기저기서 작은 동물들이 깨어났어요. 동물들은 겨울잠을 자다 깨어나서 몹시 몸이 찌뿌두두했어요. 작은 동물들이 마당으로 나오더니 졸려서 하품을 했어요. 어, 여름이 빨리 왔나 봐. 동물들은 투덜댔어요. 다시 돌아가 잠을 자고 싶어. 꽃들은 눈 밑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꽃들이 깨어나 자라기 시작했어요. 곧 잎이 나고 꽃이 피었어요. 그러나 해가 너무 뜨거워서 꽃들이 고개를 떨구었죠. 예쁜 꽃들이 모두 시들었어요. 마녀 위니는 걱정이 되었어요. 동물과 꽃들이 이 멋진 여름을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그때 위니는 아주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마녀 위니가 몸을 돌려서 많은 사람들이 떼지어 몰려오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위니의 집 쪽으로 달려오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마당에 우글거렸어요. 사람들은 옷이랑 모자랑 신발이랑 장갑을 벗고 목도리를 풀었어요. 그러고는 마당에 앉아서 햇볕을 쬐었어요. 꽃밭도 거닐었어요. 풀밭에 오렌지 껍질도 던지고 연못 속에서 물장난도 쳤어요. 얼마 안 있어 마당에는 마녀 위니와 고양이 윌버가 발 디딜 틈도 없었어요. 위니와 윌버는 집 안으로 들어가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와글와글 시끄러웠어요. 뒤죽박죽 어지러웠어요. 위니가 만든 멋진 여름은 끔찍했어요. 그때 위니는 또 다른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딸랑딸랑딸랑. 누군가 마당에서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었어요. 마녀 위니는 몹시 화가 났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움켜잡았어요. 위니는 방 바깥으로 잽싸게 달려나갔어요. 발을 동동 구르고 눈을 감고 열까지 세고 요술 지팡이를 다섯 번 휘두르면서 소리쳤어요. 수리수리 마수리야! 해가 사라지고 파란 하늘이 사라지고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옷을 입고 모자를 쓰고 신발을 신고 장갑을 끼고 목도리를 두르고는 집으로 잽싸게 달려갔어요. 작은 동물들은 집으로 돌아가 다시 겨울잠을 잤어요. 꽃들은 땅 밑으로 들어가 봄을 기다렸죠.
마녀 위니와 고양이 윌버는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위니는 따뜻한 초콜릿 우유를 만들고 빵을 구웠죠. 윌버는 접시에 있는 따뜻한 우유를 먹었어요. 그러고 나서 위니는 침대 속에 편안히 누웠어요. 윌버는 침대 끝에 몸을 웅크리고는 좋아서 가리랑거렸어요. 아, 따뜻하고 아늑해, 위니가 말했어요. 겨울도 멋져.